남자가 돼가지고 부엌에 들어가는 거 아니란다.
남자는 핑크색은 안 돼.
남자가 치마가 뭐니? 귀걸이는 또 뭐고?
예, 남자가 무슨 파마에 화장에 그게 뭐니 머리까지 길어가지고.
여자가 좀 예쁘게 화장도 하고 그래야지. 그 선머슴처럼 그게 뭐야?
여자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?
놀 때도 너무 우악스럽게 놀면 안 돼.
여자가 어디 다리를 쩍 벌리고 앉아 있어.
너는 왜 이러니? 여자가 딸이 왜 이럴까? 우리 아들은 왜 이럴까? 하는 것부터 안 하면 이 고정관념이 없어지고.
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를 항상 배려하는 마음을 가질 때에
아, 너는 그렇구나. 아, 너는 또 이렇구나. 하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주는 거.